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주 보내셨나요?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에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 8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지난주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 특별 목장 모임이 진행되었습니다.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 수료자입니다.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가족분들은 2부 예배 후 1층 사랑홀에서 진행되는 새가족 교육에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5 스파크 어린이 성령 캠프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수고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청소년부 여름 수련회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젊은이 공동체 여름 수련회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젊은이들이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은혜의 시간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2단 세미나 안내입니다. 8월 13일 수요일 저녁 예배 시 진행되오니 2단 세미나를 통해 성경적이고 바른 진리를 알고 지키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항존직 피택자 교육이 8월 13일 수요 예배 후 드림홀에서 진행됩니다. 충정교회 바른 예배 캠페인 안내입니다. 예배당에 들어오시면 예배부의 안내에 따라 앞쪽 자리부터 앉아주시고 휴대전화는 진동 모드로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예배당에는 음식물 반입이 제한됩니다. 성도님들의 작은 실천으로 더 은혜롭고 아름다운 충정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충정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드림센터 세움 프로젝트에 모든 성도님들이 감사함과 헌신의 마음으로 기도드림과 물질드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성령 충만한 한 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이상 충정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